자, 뭐 여러 가지 얘기 나옵니다. 예, 그 이재명 후보께서 그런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요즘은 이제 어떤 정책을 발표하면서 또 움직이는, 예, 후보들의 어떤 정책에 대해서 움직이는 그런 종목군들도 움직입니다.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게 뭐 하는 회사인지 아실 거 뭐가 있는데요. 물론 중요하죠. 그 회사의 어떤 뭐, 어? 모멘텀, 어떤 그 회사의 성장성, 수익성, 이 회사가 뭐 만드는 회사고 뭐와 어떻게 계약을 하고 가장 중요하겠죠. 그런데요, 오늘만큼은요, 그냥, 어, 진짜 내가 성소장인 줄 알았구나 라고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응? 그러니까 그렇게 접근하시면 돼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게, 어, 아마 이제 또 다음 주, 예, 토요일이 될 겁니다. 오월 십일 날, 예, 선착순 딱 열 분만 여러분들 제가 있는 대전에서 소규모로 무료 강연을 합니다. 음, 신청하시고요. 하여튼, 어, 방송에서 하지 못하는 이야기가 또 있으니까. 자, 어쨌든 다음 종목, 자, 넘어갈게요. 다음 종목은 인스피언이라는 종목인데요. 자, 화면 들어가면요. 이게 제가 방송에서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인스피언 보시겠습니다. 기준봉이 나왔습니다. 시가에 샀습니다. 칠 퍼센트 넘었습니다. 팔겠습니다. 그럴까요? 자, 인스피언이란 종목이 나왔는데 이거를 신의 사자로 보면요, 이렇게 생깁니다. 신의 사자. 신의 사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시는 이 자리는, 이 자리는 매수 신호가 나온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고 나서 뒤로 돌아봤더니 여기에 신의 사자가 이미 와 계셨던 겁니다. 첫째 분이 와서 기다리고 있고요. 둘째 신의 사자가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그 다음날 인스피언이라는 건요. 인스피언이라는 종목은 예, 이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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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사월 십육일이네요. 이날 엄청나게 사시면 돼요. 그러고 싶지 않으세요? 주식? 뭔가 신호가 봤는데 훅 들어갔어. 훅 먹고 훅 나오고. 몇 번 할까요? 이십 일 거래일 동안 한 다섯, 여섯 번 좀 해볼까요? 여러분, 이게 기준과 원칙이라는 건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안전한 종목, 재무제표 괜찮은 종목 이야기하지만 제가 오늘 이제 특집 방송으로 가지고 나온 건요. 저도 대패 삼겹살 먹고요. 저도 냉동 삼겹살 먹고 재래시장 가서요. 예, 순대 쓸어놓고 막걸리도 마셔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아시겠냐고요? 예, 정상 종목을 하는데 옆에 보니까 뭐 이렇게 보여요. 그죠? 차트가. 그러면 하시는 거예요. 그럼 인스피언이 얼마나 갔느냐, 얼마나 갔느냐. 자, 이렇게 포착이 되면 뒤에 있었다는 거예요. 신의 계시가 뒤에 있었으면요, 그냥 이날 그냥 파시는 거예요. 이십육 퍼센트. 근데 이십육 퍼센트까지 가지 말고 십사 퍼센트에서 반드시 팔아라는 거예요. 오늘 지금 여러분들과 하고 있는 종목은 포인트 십사, 그리고 따포르, 그 다음에 사시미, 그리고 방대, 그리고 맛도라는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의 사자, 명령이나 부탁을 받고 저는 이천오십사 년도 미래에서 왔습니다. 자, 핑거스토리란 종목인데요. 핑거스토리. 자, 핑거스토리도요, 대가들의 투자 비법 방식으로 이야기하면요, 얘도 똑같아요. 특이하죠. 왜 삼십 퍼센트로 기준봉으로 만들까? 왜? 왜? 그래요. 괜찮아요. 자, 뭐 괜찮아요. 뭐라고 하겠습니까? 자, 그러고 나서, 자, 기준봉으로, 자, 이 발생을 하고, 대가들의 투자 비법, 이게 지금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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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 칠 퍼센트 보이시죠? 다시 한번요. 여기 칠 퍼센트 보이시죠? 점선, 점점점 파란색 점선이 칠 퍼센트인데 여기서 파시는 거예요. 그리고요, 다시 꺾이잖아요. 그럼 다시 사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목표가는, 예, 그 다음에 목표가는 십사 퍼센트를 향해서 가는 거예요. 자, 이거는 제가 방송에서 이야기하는 거고요. 근데 핑거스토리든 뭐 지금 앞전에 계속 말씀드렸던 종목들 보면요, 참 웃겨요. 예. 너네들은 모르지. 내가 보고 있는지. 예. 그냥 정직하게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우리는, 어, 재무제표 보셔야 돼요. 대주주지분 보셔야 돼요. 영업이익 흑자야 돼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 안심했지. 안심하지 마. 자, 이거를 신의 계시, 신의 계시, 신의 사자로 보면요. 자, 첫 번째 날 말이에요. 첫 번째 날, 첫 번, 첫 번째 날에요. 첫 번째 날에, 첫 번째 날에 이렇게 발생을 했어요. 상한가로. 근데 뒤로 보, 돌아보니까 신의 사자가 오신 분이 없어. 내가 첫 번째로 도착을 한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어, 기다려요. 그러면 이제 둘째 날에, 둘째 날에 종가 밑으로 갭하락을 뚝 떨어뜨렸거든요. 끝난 거는 마이너스 육 퍼센트니까. 자, 진폭으로 따지면 꽤 큽니다. 그런데 기다려요. 안 해요. 신의 사자께서 오신 거예요. 첫 번째 신의 사자가 염라대왕 명을 받고요. 두 번째 왔습니다. 두 번째 이 작은 캔들에, 두 번째 작은 캔들에 고맙습니다. 확대해 드릴게요. 두 번째 작은 캔들에 여기 있잖아요. 중심 들어왔죠? 신의 계시가 왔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내일부터 엄청나게 매우 연락에, 연락에는 방송용으로 정합지 않아요. 어, 그래, 사겠죠. 음, 열심히 샀어요. 이틀 동안. 이틀 동안 샀어요. 그리고, 그리고 이때 얼마까지 가느냐? 이십칠 퍼센트까지 가는데, 사랑하는 이데일리 가족 여러분. 자, 밑에 거래량 보세요. 거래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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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래량을 보시면 상가를 만들었던 이 친구의 거래량과 이 캔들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이때의 거래량을 비교해 보시면 도대체 이 핑거스토리라고 하는 애들은 왜 도대체 너네들은 왜 이럴까?
금융당국에서 모를까? 사랑하는 이데일리 가족 여러분. 자, 그러니까 집중 투자는 어떻게 하느냐, 성소장은 매매를 어떻게 하느냐, 어, 그렇게 했어요. 자, 어떻게 했느냐, 다시 한번 확대해서 깔끔하게 보여드릴게요. 거래량은 보여드렸으니까. 자, 신의 사자가 오셨어요. 기다렸어요. 여기도 왔어요. 그러면 소장님이 신의 사자 두 분이 오셨으면 마지막 세 분을 맞이할 준비, 이 이틀 동안 엄청 집중 투자 열심히 사시라고 그래서요. 갑자기 엄청 이때 상한가보다 두 배 이상 되는 거래량을 막 발생시키면서 올랐는데 팔 때 참 편안하게 팔았어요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죠? 핑거스토리. 자, 그런데 그 다음날 팔으라고 그랬어요. 근데 그 다음날 쭉 장대 양봉을 또 만들면서 이 친구들은 개인 투자자들을 제물로 삼아서 차익 실현 느낌이 나옵니다. 그런데 하늘에 뭐가 떠 있냐면요. 이게 방대, 그죠? 자, 방대라는 표시는요. 그냥 방빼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안 될까요? 자, 방대, 프랑스어로 매도입니다.